반갑습니다. 근처 나무집 목수의 길입니다. 오늘도 느티나무를 가지고 뭔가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보시면 여기 크랙이 있습니다. 어, 이렇게 쉽게 부서지죠. 이런 나무로 만약에 기능사 시험을 쳤다면 떨어진 거. 도마 하부에 각도를 줄 건데, 저번에는 table saw를 눕혀서 각도를 삼십 도 정도 줬고, 이번에는 트리머 날을 이용해서 하부를 좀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로그를 지져봅시다. 자, 합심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이번에는 헤이즐넛 오일이라는 냉압착 오일을 한번 써보겠습니다. 뒤집어서 잘자. 자, 다음 건조를 시켜봅시다. 닦아봅시다. 한방 왁스를 칠해봅시다. 이제 왁스가 조금 마를 때까지 건조를 시켜봅시다. 이제 광을 내봅시다. 구두에 광내는 듯한 그런 느낌이랄까요. 이걸 층층이 쌓아야 되는데, 층층이 쌓으면 완전 반짝반짝해지지 않을까. 근데 어차피 칼이 될 거라서 큰 의미는 없습니다. 한 번만 칼이 들어가면 그 자리는 광이 안 날 거예요. 왁스를 하는 이유는 일종의 눈매움을 하기 위해서. 도마에 쓴다는 건 일시적이라는 얘기예요. 영구적일 수가 없습니다. 뭐 바니쉬를 또 칠할 수는 없으니까 먹어도 상관없는 왁스를 써서 구멍들을 다 막아주고 음식물이 끼지 못하게 막아주는 역할을 해줍니다만 매번 할 수는 없다는 거지. 양모로 마무리 지어봅시다.
다음은 도마에 발을 붙여줍시다. 단단한 건지 잘 안 들어가네요.